한 달 뒤면 네 시누이 출산인데 뭐라도 해줄 준비는 되니?
네, 아이 태어나면 좋은 유모차 하나 해주려고요.
유모차? 그런 건 캐럿마켓에서 중고로 사면 되는데 뭐하러 비싼 돈 주고 새 유모차를 사려 그래? 쓸데없는데 우리 아들 돈 쓰지 말고 실질적으로 필요한 걸 해줘라.
남편 돈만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둘이 합쳐서 해주려는 거거든요. 그럼 실질적으로 필요한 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너 애 낳고 산후조리원 들어갔지?
네.
내가 듣자니 거기 며칠 있는 것만으로 수백은 깨진다던데 너도 그 돈 내고 들어갔던 거니?
뭐, 좋은 산후조리원은 천만 원 넘는 곳도 있는데 전 일반적인 곳에 들어갔어요.
아 어쨌든 그렇게 큰 돈이 나가는데 왜 나한테 보고를 안 해? 너 아주 피 같은 내 아들 돈으로 호의호식했구나.
아니에요, 어머님. 시에서 바우처 지원해줘서 그걸로 결제했어요. 저희 돈 들어간 거 없습니다.
하여간 뚫린 입이라고 말은 잘해요 말은. 애 낳은 게 무슨 유세라고 조리원 같은 데를 가? 집에서 하면 되지.
요즘엔 다들 가잖아요. 그리고 저희 돈 들어간 것도 아니고요. 조리원 들어가면 회복도 빨라요.
나는 애 안 낳아봤냐? 그거 다 배부른 소리야. 요즘 젊은 애들은 애 낳은 게 무슨 큰일을 해낸 것 마냥 애 하나 낳고 공주 대접 받으려고 하더라.
그럼 아가씨는 조리원 안 들어가나요?
어? 그, 그래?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걸 뭐하러 돈 써가며 조리원을 들어가?
그럼 어머님 고생 많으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내가 왜 고생을 하니? 너 있잖아 너.
네? 제가 하라고요? 아니, 아가씨 심지어 다른 지역에 살잖아요. 근데 저더러 아가씨 몸조리를 하라고요?
아니 얘가 출산만큼은 꼭 서울에서 하겠다잖아. 서울에 애를 더 잘 받아준다나 뭐라나? 암튼 딸내미가 그리 하고 싶다는데 어쩔 수 없지.
그럼 혹시 서울에서 출산하고 산후조리를 제가 해줘야 되면 아가씨를 저희 집에서 지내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그래?
아가씨도 동의하셨어요?
그건 내가 말하면 돼.
그럼 남편 의견은요?
걔도 당연히 그러라 하겠지. 그리고 내가 너한테 허락받을 위치니? 내가 그리 하겠다고 하면 하는 거야. 그니까 넌 잔말 말고 네 아가씨 산후조리 도울 준비해라. 알겠니?
어머님, 산후조리를 해야 되면 계속 곁에서 돌봐야 하는데 저는 일을 하잖아요. 그건 현실적으로 힘들죠.
아 휴가 뒀다 뭐해. 휴가 쓰면 되잖아.
휴가도 하루 이틀이죠.
참나 언젠 좋은 회사 다닌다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자랑하더니 그 회사도 별거 없는 회사구나.
어쨌든 산후조리 때문에 회사를 연달아 줄 수는 없어서 죄송하지만 다른 방법을 구하셔야 할 것 같네요.
다른 방법이 뭐가 있는데 뭐 조리원이라도 들어가란 소리냐?
지금으로서는 그게 가장 좋은 방법 아닐까요? 아가씨도 그걸 원할 것 같고요. 그리고 조리원도 빨리 예약해야 돼요. 바로 들어가려면 자리가 없거든요.
어차피 조리원 갈 생각 없다. 내가 뭐라고 했냐? 집에서 해도 충분하다고.
그럼 어머님이 하시면 되겠네요. 꼭 서울에 있어야 하면 제가 어머님이랑 아가씨 같이 지낼 수 있도록 단기 월세방 알아볼게요.
내가 우리 아들 집 냅두고 뭐하러 돈까지 써가면 남의 집에 가있어? 넌 가만 보면 생각이란 게 없어. 어른 보기를 우습게 한다고.
그러면 저희 집으로 오세요.
진작에 그럴 것이지. 어차피 그렇게 나올 거 왜 해주고도 욕을 먹어? 한 달 동안 집 잘 꾸며놓고 있어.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미국에 온다니?
엄마한테 들었구나?
어, 듣자마자 연락했지. 아들 중학교 올라갈 때까진 미국 안 올 거라더니 무슨 바람이 불어서.
아직 아예 갈 생각은 아니고 한 육 개월 정도만 있으려고.
바람 쐬러 오는 거야?
그런 것도 있고 겸사겸사.
너 무슨 일 있구나?
하, 솔직히 내 얼굴에 침 뱉는 것 같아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시어머니 때문에.
시어머니?
시누이가 곧 아이를 낳거든. 근데 아이 낳으면 나한테 산후조리를 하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도망치는 거야.
엥? 산후조리를 너한테 하라고 했다고? 너도 애 키우고 회사 다니고 있잖아. 퇴근하면 애 보기 바쁜 사람한테 무슨 산후조리를 하란 건데?
그러니까 회사 때려치우란 거지 뭐. 아무리 말씀드려도 막무가내야. 심지어 산후조리도 우리 집에서 하겠대. 그래서 그렇게 지낼 바엔 이참에 퇴사하고 미국 가려고.
아니, 그건 또 무슨 말이야? 한국은 조리원 있잖아. 근데 왜 너네 집에서 하겠단 건데?
내가 조리원 들어간 게 남편 돈인 줄 알고 집에서 하면 될 걸 왜 돈 주고 조리원에 갔냐길래 시에서 바우처 나온 걸로 간 거라 돈 안 들었다고 하니까 본인도 그때부터 아차한 거지. 그래서 나한테 내뱉은 말도 있으니 구태여 우리 집에서 하시겠대.
네가 고생이 많다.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시누이 산후조리 끝날 때까지 미국에 있으려고?
산후조리야 뭐 한 달이면 얼추 끝나는데 솔직히 시월도 지긋지긋해서 한동안 피하고 싶거든.
그럼 매제하고 애는 어쩌게?
남편이 먼저 나한테 애 데리고 미국 가 있으라 하더라고. 시누이 집에 데려다 놓으면 시어머니도 계속 왔다 갔다 할 텐데 절대 그러고는 못 살지. 내가 그동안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지 알거든.
그럼 너 미국 오는 거 시어머니 모르는 상태야?
그거 말했다가는 공항까지 따라오셔서 출국 못하게 난리치실걸?
하긴 그렇겠네. 그러면 매제는?
남편은 집에 있어야지.
뭐야, 그럼 매제가 네 신우 산후조리 해야 될 수도 있겠네.
아니, 어머님은 나한테나 이러시지 본인 아들은 끔찍히 생각하셔. 당신 아들이 고생하는 꼴은 못 보실걸?
허, 계속 듣고 있으니 내가 더 열받네. 아니, 그럼 신우 남편은 뭐하길래 너한테 다 떠맡겨?
그러게나 말이야. 어머님이 남아선호 사상이 있어서 나한테 시키시는 것 같아.
안 되겠네 이거. 너 당장 짐 싸서 빨리 와라. 둘이 사랑해서 결혼했지 시녀짓 하려고 결혼했냐?
그치. 암튼 가기 전에 또 연락할게.
그래.
너 지금 어디냐?
아, 어머님. 제가 연락드린다는 걸 정신이 없어서 깜빡했네요.
묻는 말에나 대답해. 너 어디냐고? 집에 왔는데 네 집이랑 애집이 왜 하나도 없어? 너 뭐 나 모르게 야반도주했냐?
야반도주는 아닌데 좀 비슷해요.
뭐? 아니, 남편도 있는 여자가 네 남편만 털렁 두고 어딜 간 건데? 그리고 네 시누이 내일 모레 오는 거 뻔히 알면서 도망을 가? 너 나한테 반항하니? 말도 안 되는 짓 하지 말고 당장 들어와, 당장!
죄송해요, 어머님. 지금 당장은 갈 수가 없어요.
너 지금 어딘데? 한 시간 줄 테니까 당장 안 튀어와?
저 지금 미국이에요.
뭐?
아이 데리고 미국 와 있다고요.
얘가 뭘 잘못 처먹었나? 그게 무슨 소리야? 네가 왜 미국에 있어?
저 미국에 친오빠 있잖아요. 저도 미국에서 오래 살았었고요. 일단은 대략 육 개월 정도 머물 생각이에요.
아니, 산후조리를 해야 되는 애가 미국에 가 있으면 어쩌잔 거야?
지금 어머님 서울 올라와 계시잖아요. 방도 마련해놨으니까 당분간 아가씨랑 거기서 지내세요. 남편은 지금 어머님 댁 내려가서 어머님 짐 가지고 올라갈 예정이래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뭘 가냐? 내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산후조리를 어떻게 해?
왜 못하세요? 회사 다니면서 아이 육아까지 하는 저한테도 산후조리 시키시는데 어머님은 회사도 안 다니시잖아요. 본인 딸 몸조리 해주시는 건데 못할 이유 있나요? 어머님 매주 등산에 수영에 운동 열심히 하시잖아요. 단지 나이만 많을 뿐이지 몸은 저보단 어머님이 더 건강해 보이는데요?
아, 시끄러워. 내가 이 나이에 산후조리를 어떻게 해? 매일 음식 타령하고 옆에서 애까지 봐야 되는데, 어? 나 바쁜 사람이야. 나이 때문에도 힘들어서 못한다고.
아니, 그럼 어머님도 못하시는 걸 왜 저한테 시키세요? 저도 바쁜 사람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가씨는 어머님 자식이잖아요. 그럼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 조리해 주시는 게 맞지 않나요? 왜 그걸 제가 며느리란 이유로 저한테 토스하세요?
아니 이게 미국에 있다고 개년까지 미국으로 보냈냐? 너 지금 어디서 따박따박 말대꾸야?
어쨌든 지금 당장 오라고 하셔도 못 돌아가요. 육 개월간은 돌아갈 생각 없고 아이가 여기서 잘 적응하면 여기에 계속 있을 수도 있어요. 남편도 해외 취업에 관심 있어서 이쪽으로 넘어올 생각도 있다고 했고요.
아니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아가씨가 이미 저희 집으로 필요한 물건들 보내놨거든요. 일단 그거 쓰시면 되고 필요한 물건들 생기면 그때그때 구매해서 쓰세요.
뭐? 그럼 내 돈을 쓰라는 거냐?
그럼 누구 돈으로 해요? 어머님 돈 쓰는 게 아까우시면 아가씨 돈으로 하시던가요. 아니면 서방님 있잖아요.
걔들이 돈이 어디 있어? 걔들이 니들처럼 잘 사는 줄 아니? 그래서 용돈도 니네한테만 받고 있잖아. 그 돈은 나 쓰기도 바빠.
어머니 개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거라도 쓰세요 그럼. 그리고 저희가 용돈을 부족하게 드린 것도 아닌데 늘 부족하다고 하시는 건 친구분들이랑 호화롭게 놀러 다녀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럼 이 나이 먹고 모양 빠지게 식당 가서 그릇 닦으리?
그러면 어머님 용돈은 용돈대로 지원해드리고 시누이 산후조리에 필요한 돈은 그 돈대로 제 주머니에서 꺼내 쓰길 바라셨어요?
아, 크니까 새언니로서 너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왜냐? 니들은 잘 사니까. 아, 가족인데 그 정도도 못 해주니?
죄송한데요 어머님. 남편이랑 결혼하고 사 년 동안 아이 키우면서 가족도 가족 나름이란 걸 깨달았네요. 남편이랑도 합의된 내용이에요. 제가 어머님이랑 아가씨를 돕는 일은 앞으로 없을 겁니다.
뭐야?
그래서 앞으로 용돈도 안 드릴 생각이에요. 아, 물론 제가 드리는 용돈 말씀드린 거고 남편이 드리는 용돈은 남편한테 물어보세요.
아니 넌 네 신우 산후조리 좀 도와달라고 한 게 그렇게 기분이 나빴니? 알았다 알았어. 시에서 파우천지 뭔지 주는 걸로 산후조리원 가라 할 테니까 너가 조리원만 좀 알아보거라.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조리원은 몇 달 전부터 예약해야 돼서 자리 없을 거예요.
그럼 어떡하라고?
어떡하긴요. 어머님이 조리해 주셔야죠. 아니면 서방님한테 말씀하시던가요. 회사 때려치우고 아가씨 조리나 하라고.
그럼 돈을 누가 벌어?
그건 알아서들 해야죠. 암튼 전 지금 밤이거든요. 시간이 늦어서 이제 자야겠네요. 그럼 건강히 계세요 어머님.
아, 어디가?